에바, 그녀는 누구인가? 골때녀 올스타 수비수, 영국 출신 축구선수야. 미녀들의 수다 일명 미수다에서 우리에게 영국 미인의 기준을 보여준 에바. 최근에는 골때녀에 나와 멋진 수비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에바. 오늘은 그녀가 누구인지 그녀의 과거를 파헤쳐본다. 프로필. 본명 에바 사치코 포피엘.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삼 일 생으로 현재 만 사십일 세이다. 국적은 영국으로 되어 있지만 일본 도쿄에서 태어났다. 아빠는 폴란드계 영국인, 엄마가 일본인이다. 그래서 원래 영국과 일본 복수 국적이었으나 일본이 이중 국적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십이 세 이후로 영국 국적을 선택했다. 일본 이름이 사치코다. 이 때문에 한때 대부업 광고 출연 시 사체코라는 별명이 붙었었다. 일본에서 초등학교를 다닌 후 가족과 함께 영국으로 이주했다. 영국 북쪽인 카운티 더럼주에 위치한 국립대학 더럼대학교에서 경영학과 중국어학을 복수 전공했으며 이 대학교는 영국 국내 대학 평가 사에서 칠 위 정도의 최상위권 대학교다. 그래서 에바는 영어, 일본어, 중국어, 한국어의 사개국어를 할 줄 아는 재원이다. 한국으로 온 계기. 대학생 때 일 년 동안 중국에서 교환학생을 했었는데 이때 한국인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되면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이 생겼었다고 한다. 대학교 졸업 후 글로벌 뷰티 초일류 그룹 로레알의 일본 지사에서 근무하다가 이천오 년 고대하던 한국으로 드디어 유학을 왔는데 이것이 에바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영국, 중국에도 있었고 일본에도 있었지만 본인이 관심이 많고 좋아하던 한국에 와서 진짜 인생이 시작된 것을 보니 사람은 본인이 좋아하고 원하는 것을 하게 되어 있나 보다. 방송계 입문. 한국으로 유학을 온 지 일 년 뒤인 스물다섯 살 때 이천육 년부터 방송에 나오기 시작했는데 첫 데뷔는 이천육 년 오월 에스비에스 실제 상황 토요일의 한 코너인 슈퍼주니어의 풀하우스가 최초이다. 여기서 슈퍼주니어의 영어 선생님 역할로 나왔으며 이후 스타골든벨에서 미국인 리아의 후임으로 얼굴을 알렸으며 십일월 외국 미녀들이 우르르 나와 애기꽃을 피웠던 미녀들의 수다에 출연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본격적으로 알려졌다. 미녀들의 수다는 이천칠 년 백상예술대상 티비 부문 예능작품상까지 받은 프로그램으로 엄청난 인기를 얻었었고 일본인 사유리, 비엘, 중국인 손녀, 러시아인 라리사, 베트남인 흐엉, 우즈베키스탄 쿠잘, 자밀라, 이탈리아 크리스티나, 파라과이 아비가일 등이 유명하다. 참고로 일본인 사유리는 사오리와 다른 인물이며 파라과이 아비가일은 에스비에스 골때리는 그녀들에서 에프씨 월드클라쓰 팀으로 출연한 바 있다. 미수다의 유명세를 타고 이천칠 년 여성 잡지 여성조선의 표지 모델도 했으며 김지석, 한지혜, 조동혁, 유인영, 이영은 주연의 케이비에스 일일 드라마 미우나 고우나의 이벤트 회사에 다니며 열심히 돈을 모으는 카자흐스탄 출신 외국인 여성 소녀 역으로 나왔는데 나름 비중 있는 역할이었다. 노래도 상당히 잘하는데 이천팔 년 가수 에스에이티와 함께 프렌즈라는 앨범을 냈었다. 이 앨범의 윤도현도 피처링으로 함께 참여했다.
문체부 지원금 논란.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당시 강병규가 단장으로 있던 연예인 응원단에 대한민국을 응원하기 위해 참여했는데 이 응원단이 문화체육관광부의 지원금을 십 일 동안 활동하는데 정부 예산 총 이억여 원을 사용한 데에 대한 논란과 비판이었다. 이후 강병규는 이런저런 사건 사고들에 휘말리며 출연금지 연예인의 이름을 올리게 되었으며 에바는 뜬금없이 좋지 않은 분위기에 휩쓸렸다. 당시 참여한 연예인은 임성훈, 김나영, 미나, 조여정, 김용만, 윤정수, 채연, 박준형, 김지혜, 안선영, 현영 등 연예인 스물한 명 외 수행원 스물한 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가족이나 측근을 동반한 것으로 알려졌다. 지출 내역을 보면 항공료 마흔한 명 삼천칠백일만 원, 숙박비 일억 천육백삼만 원, 식비 천백사만 원, 차량 천육백칠십사만 원, 통신비 이백육십팔만 원 등이다. 참여한 연예인들은 본인은 아니었을 수 있으나 결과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것에 대해서 사과를 했었다. 결혼 이후 이천십 년 두 살 어린 한국인 남편과 결혼했으며 아들 둘을 두고 있다. 이천십삼 년생 아홉 살 이루카준, 여섯 살 이노아진, 두 아이의 엄마답게 인스타그램에서 아들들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다. 아이들이 자기 전 아빠는 한국 동화를 읽어주고 엄마는 영어 동화를 읽어준다고 한다. 영어 선생님이 하루 종일 붙어있는 거 아니냐며 친구 엄마들이 엄청 부러워했다고 한다. 하루는 첫째 아들이 엄마, 엄마는 왜 이렇게 영어를 잘해? 라고 물어봤다고 한다. 에바는 엄마 한국 사람 아니야. My nationality is England. 했더니 첫째 아들이 영국 사람이었어? 했다고 한다. 에바 남편의 직업은 레포츠 강사라고 하며 남편과는 스키장에서 만났는데 에바가 먼저 적극적으로 대시했다고 한다. 스노보드를 같이 타면서 얘기하다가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 연락하며 지냈는데 남편이 안 넘어왔다고 한다. 그래서 여름에 다시 대시해서 만나게 되었다고 한다. 예능보다는 다큐인, 장학 퀴즈를 제외하면 대한민국 역대 퀴즈 프로그램들 중 최고의 난이도를 자랑한다는 케이비에스 언어 퀴즈 프로그램 우리말 겨루기 육백칠십팔 회에서 시어머니와 같이 나와 우승해버린 이력이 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웃집 철수에 나와 본인은 백인과 동양인의 혼혈이라서 영국에서도 외국인으로 인식되고 일본에서도 외국인으로 인식된다고 한다. 게다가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일본과 영국을 오가며 자랐기 때문에 양쪽 다 고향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고 지금은 그냥 한국이 고향인 곳으로 생각된다고 한다. 실제로 미수다 출연 당시에도 영국인으로 나왔지만 일본인들과 더 친했으며 영어 억양도 영어 원어민 느낌보다는 영어를 잘하는 일본인 느낌이 난다. 골때리는그녀들. 이천십구 년에는 폴댄스도 잠깐 했었으며 헬스트레이닝으로 몸 만들기에 여념이 없었다. 탄탄한 몸 만들기가 기초가 되었는지 이천이십일 년부터 에스비에스 축구 예능 골때리는 그녀들의 에프씨 월드클래스의 주력 수비수로 뛰고 있다. 언제 축구를 했는지 골때녀 베스트 수비수로 꼽히고 있으며 올스타로 뽑히고 올스타전에도 승리하면서 현재 카타르 월드컵에 맞춰 포르투갈 현지 유학 영상으로 재미를 더해주고 있다. 영어를 가장 잘하는 멤버로서 중요한 순간에 통역을 담당하기도 한다. 축구를 그렇게 잘하는데 막상 축구 종주국에다가 프리미어 리그까지 있는 영국에 있을 때는 축구에 관심이 없고 축구장도 한 번도 가보지 않았다고 한다. 축구를 접하고 골때녀에 푹 빠져있는 지금은 이 재미있는 것을 영국에 있을 때 왜 축구를 모르고 관심이 없었는지 정말 한탄스럽기까지 하다고 한다. 운동을 열심히 하여 해마다 바디 프로필을 공개하고 있는데 만 사십일 세인 최근에도 탄탄한 복근과 멋진 몸매를 바디 프로필로 에스엔에스에 공개하며 왜 그녀가 골때녀에서도 엄청난 활동량을 보이며 좋은 수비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확실히 알려주고 있다. 최신 근황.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유튜브 에바포에바를 개설하고 운영 중이다. 현재 구독자 수 일 점 육팔천 명. 최근 축구 관련 컨텐츠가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 여러분도 한 번씩 방문해서 구독 눌러주자. 윈드서핑도 수준급인데 커피 마시면서 윈드서핑을 타는 짤을 공개해 화제였다. 최근 이천이십이 년 칠월 박수홍, 최은경 엠씨의 엠비엔 토크 예능 동치미의 방송인으로 출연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영자, 제이슨 등이 엠씨로 있는 아이에이치큐 예능 프로그램 돈줄 내려왔습니다의 사오리와 함께 출연했고 이상민, 채원 등이 엠씨로 있는 엠비엔 해석남녀, 이천이십이 년 시월 몽글레일의 광고 모델이 되는 등 다양한 예능의 게스트로 출연하며 다양하게 방송 활동을 하고 있다. 현재 수요일에 하는 에스비에스 골때리는 그녀들과 함께 목요일에는 티비엔 칠십억의 선택, 화요일에는 케이티비 한류에 빠지다에서도 볼 수 있다. 무료급식, 반찬 나눔 등을 하는 아침 봉사 모임, 사랑마루 봉사팀에 한 달에 한 번 꼭 참여하고 있는 그녀. 많은 이들의 사랑과 관심을 먹고 사는 연예인, 방송인이라면 공개, 비공개를 막론하고 이런 활동들을 꼭 함께 해주면 좋을 것 같다. 사전에 미수다에 함께 나왔던 일본인 리에도 보인다. 그녀는 십 년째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 홍보대사이기도 하다. 지금까지 일본 태생 영국인 에바의 과거와 현재를 알아봤다. 두 아이의 엄마면서도 한국을 사랑하고 언제나 자신에게 최선을 다하는 그녀. 골때녀에서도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녀. 앞으로도 행복한 나날들이 함께하기를 바라며 계속 멋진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한다. 에바포피엘 화이팅!